살인마 갔었네, 미드위치. 아, 램피님 반갑습니다.
24시간 방송하시면 포인트 3배는 더 모을 수 있는데.
몽구네? 싫어요? 부체인이 아님. 부체인 아닌데 몽구임? 꿈판자다, 꿈판자. 내가 볼 때 꿈판자다, 이거. 미드위치를 몽구가 쓰면 좋지. 왜냐면 미드위치가 이런 갇혀지는 판자가 많아가지고 몽구가 능력만 잘 쓰면은 많이 가둬지긴 해요. 근데 꿈판자 느낌 나는데 나는? 이거 2층이다. 2층이네, 2층. <clears throat> 일단 꿈세계 들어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모르겠음. 꿈세계 들어가면 나오겠죠, 다. 아, 꿈판자 아니네. 덫이네, 덫. 체인의 줄넘기네, 체인의 줄넘기. 2층에 한 명 어그로인가 본데? 내로 생각을. 얘 땜장이다, 땜장이. 땜장이 있음, 땜장이. 아, 땜장이, 땜장이. 루블댐, 루블댐. 루블댐이 루블댐. 갔다. 땜장이 또 터졌나 보다, 저기. 일단 벽 공사는 다 해놨네. 불도 소리 나는데? 여기 방 안에 있다, 이거. 아이, 한 대를 공짜로 안 맞을 수 있는데 굳이 맞을 필요는 없잖아요? 예? <laughs> 한 대를 굳이 안 맞을 수 있는데 공짜로 맞기에는 좀. 같이 돌리다가 땜쟁이 터져가지고 같이 맞았나 보네. 루인, 루블, 루블. 팔로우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루블 땜이면은 한 자리가 뭘까? 님들 몽구가 많이 쓰는 퍽이 뭐 있음? 공속인가? 아까 브루탈은 아니었거든요? 바칠인가? 루블댐 바칠인가? 아니면 루블댐 공속일 수도 있음. 바칠 아니면 공속 같은데 돼지는 모르겠고 아직 안 맞아서. 몽구가 시계퍼 카운터라서 좀 애매해 이게 또. 공사 중 저기 1층에 벽 다 떨어놨네.
어디다 타는 거임? 땜장이 아직 안 터졌는데? 캠핑한다. 이거 땜장이로 부르자. 땜장이로 부르는 게 낫겠다, 이거. 땜장이 터치면 알아서 갈 거임. 저 2층으로 갔네. 저 계단 있는 애가 구하러 가야 되는데? 저한테는 못 와요. 텔포 쿨 있어가지고. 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, 너가 가야 돼. 그치? 너가 가야 돼. 소라빵님 반갑습니다. 근데 지금 많이 쌓여봤자 2개라서, 아, 3개? 3개라서 그렇게 많이 많이 커버 안 쳐도 돼요. 3픽이 죽고 이제 좀 게임이 힘들어질 때쯤 이제 그때 한번 공속 좀 빼야겠긴 하겠지만 2픽 5로 컴 한번 치자 이거. 공속 지금 4개? 4개 쌓였음. 만약 공속이라 치면은 돼지네. 공속 아니네. 루블댐 돼지네. 루블댐 돼지. 리더 있다. <laughs> 필조 4stack에 리더 있어가지고 돼지퍽이 돼지퍽이 아닌데요? 응, 힐 끝. 응, 수고. 응, 힐 다 했어. 필조 4stack, 리더, 초록색 medikit. 이러면은 굳이 커버 칠 필요는 없고, 이거 너가 마저 잡아라. 내가 구하러 간다. 아, 너가 가라. 너가 가라. 이제 첫 번째입니다. 이제 첫 번째. 아까 제가 말했죠. 몽구면은 이게 좀 많이 나올 수도 있다고. 은근 이게 대인전이 심해가지고 몽구 돼지퍽이면은 치료 많이 해야 돼. 칼찌 견제하는 건가? 든다. 아, 근데 루블댐 바치를 좀 애매하네. 애매해지네. 근처로 오긴 왔어. 2층으로 왔어, 2층으로. 근데 그 3픽시 치료 안 해도 돼요? 괜찮아요? 터널링 하러 감. 텔포 타냐? 텔포 타는 척 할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지금 무조건 마무리 쳐야 돼가지고 별로 안 탈 거임, 텔포. 무조건 지금 4픽을 어떻게든 몽구 입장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안 올 거 다음. 응? 형?
오면 안 되는데 형? 왜 왔어 형? 이걸 넘어오네? <laughs> 자, 안 잡아. Tunneling 안 해, 쟤? 확실하지 그거? 이걸 와주네? 이러면은 tunneling 안 당하면 좋죠 오히려? Tunneling 안 당하니까. 아우 느려. 아우 느려. 아우 겁나 느려. 하지만 친구 미드위치는 내가 다 깨고 있다고. 한 대 맞고 올라가죠? 아니 공사 다이나가 좀 애매해진대. 근데 이러면은 얘가 초코를 다 뚫어놔가지고. 오른쪽에 과학실? 왜 판자 없어 왜? 뭐야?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커버 있지롱. 나이스 커버. 아우 느려. 아우 겁나 느려. <laughs> Medkit 빠지니까 진짜 엄청 느린 거 봐. 그나마 지금 필조 2stack이라 이 정도지. 만약에 필조도 없었으면 이거 하루종일 배 잡고 있어야 됨. 필조 2stack이 어딨냐 지금. 일단 두 번, 힐 두 번 했음. 아우 느려. 아우 겁나 느려. 나이스. 루블 다 터짐. 이러면 이제 남은 거 땜장이 받칠? 아, 땜장이 되지. 땜장이 되지 남음. 아까 내가 많이 돌려놨던 발전기 다 까였겠다 지금 루인으로. 거의 한 지금 한 20% 남았나? 어? 저기 아까 내가 캐던 거 아닌가? 어딨냐 사피? 아, 근데 사픽이 걸렸네? 사픽 막걸인데? 뭐 안타깝지만 예, 보내줘야죠 이제. <coughs> 마지막 킨드위치 확인. 오케이. 이 팽민이 친구 나한테 붙고 저기 지금 한 명 잡고 있으니까 일로 오는데.
안 빠진, 뭐지? 왜 안 오지? 이상하다. 이픽 어그로. 이거 팽민이랑 같이 돌린 다음에 아까 제가 마저 돌리던 거 이어 잡아주자. 땜쟁이 터쳐야 돼요. 땜쟁이 터치면 어그로 풀릴 거임. 자연스럽게. 오케이, 팽민이 파로마. 파로마 같은 느낌이. 여기 밑에가 무적 판자일 텐데, 그러면은? 여기 밑에가 무적 판자일 거임, 아마. 아, 반대편이네요. 예. <laughs> 큰일 났어요. 어우, 쉣. 나이스, 광부. 코코로 삥뽕빵뽕, 코코로 삥뽕빵뽕, 코코로 삥뽕빵뽕. 어! <laughs> 나이스. 아, 근데 이것도 시간 번 거예요. 이것도 시간 잘 번 거예요. <laughs> 갈 데가 없는데 몽구가 옳다가지고 시간 많이 번 거잖아, 이거. 아, 사카님 반갑습니다. 저기 문을 지금 구작을 못했거든요, 내가 볼 때는. 근데 쟤 문 안 따고 왜 지금 졸고 있냐, 저기서? 아저씨, 문이나 따세요, 거기서. 왜 졸고 계세요, 거기서. 아, 샤슈님 반갑습니다. 나 치료 지금 2번 했나? 아니, 이게 막 엄청 막 그렇게 견제가 막 심하지 않아가지고 견제가 막 그렇게 빡세지가 않았어. <clears throat> 저 오른쪽에 있는 문을 따야지 어떻게든 승산이 있는데.
아, 돌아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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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왔다. 쟤 문 따는 거야? 가만히 있는 거야? 저 모션 버그인가? 아, 문 따고 있었네. 모션 버그 맞네. 완전 두 번 했습니다. <laughs> 꽁잠식이요. 이거 3픽이 꿈 풀고 어떻게 한번 삭근해주면은 될 것 같긴 한데, 그거 맞아? 확실해? 그거 맞아? 잘 모르겠어. 확실한가 보네. <laughs> 안 따라와주네. 아, 얘가 리더구나. 꿈 풀어줄게, 꿈 풀어줄게요. 기다려봐. 나 힐 별로 안 남았거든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반 남았어. 반, 반, 반. 기다려봐. 오히려 내가 그냥 힐하는 게 나아. 네가 리더니까 내 힐 그냥 빨리 하는 게 나아. 아이고, 팽민아, 아이고. <laughs> 죽어버렸네. 아이고, 저런. 나 꿈 한번 풀어줘. 나 꿈 한번 풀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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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 한번 풀어달라고. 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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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. 잘못 때림. 다 나갔다, 이거. 어차피 시계얌. 내가 볼 때 이거 그 힐하는 게 아니라 구하는 횟수랄 걸 그랬나? 어떻게 치료를 두 번밖에 못하냐?